개념 원리 RPM 팔백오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x 플러스 y 플러스 z에다가 p 플러스 q를 곱하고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y의 제곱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전개를 하였을 때 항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결국은 항이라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까? 분배 법칙을 통해서요. 우리는 요놈과 요놈을 곱해서 그리고 또는 요놈과 요놈을 곱해가지고 얘네들이 나오는 항의 종류, 즉 개수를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뭡니까? 일단은요, 여기에 다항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여기도 다항식으로 이루어져 있죠. 자, 그러면 이 전체를 괄호로 씌웠다라고 하고 여기도 괄호로 씌워져 있다라는 건 뭐다? 내가 여기 더해, 더하기로 표현되어 있는 요놈과 요놈과 요놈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고 역시 여기도 요놈과 요놈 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뽑아서 부- 뭐해서 곱셈이라는 연산을 해서 하나의 어, 식으로 바꾸겠다, 하나의 항으로 바꾸겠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에서는 어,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고 뒤에 거는 두 개 중에 한 개를 뽑기 때문에 삼 곱하기 이에서 여섯 개의 항이 나옵니다. 맞죠? 자, 그럼 이제 요 뒤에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하는데 x 플러스 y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놈은요, 전개를 해주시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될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 c입니다. 자, 전개를 한 이유는요, 뭡니까? x와 y 이렇게만 보면 결국은 두 개의 항, 서로 다른 두 개의 항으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네들을 전개를 해서 보니까 뭐다? 하나, 둘, 셋, 세 개로 보, 어, 세 개였기 때문에 전개를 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요, 역시 똑같이 괄호 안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케이스가 세 개고 역시 여기도 괄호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케이스가 세 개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이죠. 그럼 여기서 뭐다? 앞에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항의 개수는 여섯 개고 뒤에서 구할 수 있는 항의 개수는 삼 곱하기 삼, 구이기 때문에 육 플러스 구에서 항의 개수는 열다섯 개 얘기할 수 있겠죠.